여러분, 오늘은 양자 컴퓨팅 분야에서 주목받는 기업 아이온큐를 분석해 볼게요. 양자 컴퓨터를 서비스하겠다는 비전으로 출발했고, 지금 이 분야에서 가장 앞선 플레이어 중 하나입니다. 아이온큐는 2015년에 크리스토퍼 멀로와 김정상 두 양자정보 과학자들이 설립했어요. 미국 메릴랜드주 칼리지 파크에 본사를 두고 있고, 트랩드 아이온 구조로 양자 컴퓨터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곳이죠. 2025년 2월부터는 니콜로 드마시가 CEO 겸 사장, 그리고 8월부터는 이사회 의장도 맡고 있어요. 그의 경영 철학은 기술 실용성 정보 및 상업 고객 구축이고 양자 네트워킹 센싱 시뮬레이션 쪽으로 사업을 확장 중입니다. 지금 아이온큐 주가는 약 70.41달러 수준이에요. 최근 양자 테마 종목 전체가 모멘텀을 얻으면서 주가도 급등 중입니다. 시가 총액은 대략 19.9빌리언 달러, 약 200억 달러 수준으로 기업 매출은 아직 초기 단계이며 손실도 지속되고 있어요. 재무 건전성 면에서는 영업 손실과 아 d 비용이 크고 상업화까지 가는 타이밍이 관건입니다. IONQ 주요 사업은 다음과 같아요. 첫째, 클라우드 베이스 양자 컴퓨터 서비스이고요. AWS, Azure, Quantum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둘째, 양자 암호화, 양자 센서, 네트워킹 쪽 기술 인수 확장 중입니다. 최근 아크스퍼드 아이언닉스 인수도 그렇고요. 셋째, 상업 고객 증가하고 있습니다. 항공, 생명과학, 제약 쪽에서 시뮬레이션과 데이터 처리 수요가 조금씩 늘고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이런 인수 활동과 기술 확장은 단지 연구실에서 끝나는 제품이 아니라 실사용 가능한 솔루션으로 가려는 움직임이 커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차트 보면 최근 주가 급등 이후 조정 가능성도 엿보입니다. RSI나 MACD 지표 보면 과매수 구간은 아니지만 누적되어 있다는 신호가 있고 지지선과 저항선이 점점 명확해지는 중이에요. 단기 지지선은 약 60달러에서 65달러 구간, 저항선은 80달러 선이 하나의 분기점이 될수 있고요. 모멘텀 있으니 추세 쫓는 전략이면 단기 상승 가능성 있습니다. 다만 조정 대비도 필요합니다. 애널리스트 의견 보면 다수 기관에서 바이 또는 스트롱바이 의견 유지 중이고요. 목표 주가는 평균 50달러부터 60달러, 70달러 구간이 많지만 일부 보수적 분석가는 더 낮게 잡는 곳도 있습니다. 시장 평판은 가능성이 크다 또는 아직 상용화 수익화가 멀다라는 둘중 하나로 나뉘는 상태입니다. 양자 컴퓨팅이 미래 기술이긴 한데 현재는 투자자 기대감이 많이 가격에 반영되었다는 얘기도 많습니다. 리스크는 꽤 큽니다. 첫째, 상업 규모 매출이 아직 작고 수익 전환까지 거쳐야 할 단계 많습니다. 둘째, 기술적 완성도 관점에서 격자 큐비트 에러율, 수율, 환경 안정성 확보가 필수입니다. 셋째, 현금 소진율 관점에서 INDD와 인수활동은 자본 소모가 크고 자금 조달 위험이 있습니다. 넷째, 경쟁 심화 관점에서 정체 없는 기술 발전 속에서 IBM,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리케티 같은 기업들과의 경쟁 압박이 있어요 마지막으로 기대치 대비 실적 미스 가능성이 있어요 투자자 기대가 너무 높게 선반영됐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단기 전략입니다 약 60달러에서 65달러 구간 조정 시 분할 매수 진입 고려 가능합니다 80달러 수준의 저항선 돌파 또는 양자 관련 뉴스 모멘텀이 있으면 일부 입절 가능합니다 장기 전략입니다 양자 컴퓨팅이 상업적인 가치 창출 단계로 넘어가는 과정을 믿는다면 지금 비중을 작게 가져가서 점점 늘려가는 방식이 유효합니다. 인수 및 기술 로드맵 예를 들면 두 개의 라지컬 큐비트 목표 센싱 암호화 사업 확장 등을 면밀히 주시하기 바랍니다. 요약하면 팔란티어나 브로드컴 같이 이미 성장 흐름 확실한 기업과 비교하면 아이온큐는 높은 리스크와 높은 성장 가능성 조합이다. 아이온큐 단순한 테마주가 아닙니다. 양자 기술이 현실 세계에 미치는 변화를 조금 더 앞당기려는 회사죠. 지금 시점에서는 모험적 투자가 될수 있고 그만큼 기대도 큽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지금 진입할 만한 타이밍이라 생각하세요? 아니면 좀더 기다려야 한다고 보시나요? 댓글로 의견 공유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은 넷플릭스 분석으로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